어디에 있는 점이 복점일까? 손에 나타나는 점의 의미. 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보통 수상학에서 손바닥에 난 점은 나쁜 의미로, 손등의 점은 좋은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손바닥에는 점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그에 반해 손등에는 점이 있다면 복점입니다. 이번에는 손언덕, 기본 3대선, 손마디, 손등에 나타난 점의 의미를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손언덕 점 의미. 금성의 언덕, 엄지구라고도 하며 생명선 안쪽의 두툼한 살집으로 체력, 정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엄지구에 점이 있다면 체력이 약해지고 잔병치레가 많아짐을 의미합니다. 월구. 월구는 손바닥 바깥쪽의 살집으로 상상력, 낭만, 감수성을 볼 수 있습니다. 월구에 점이 있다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며 생각 없이 행동을 많이 해 곤란한 경우를 겪음을 의미합니다. 목성의 언덕, 권력구라고도 불리웁니다. 목성의 언덕은 둘째 손가락 아랫부분의 살집으로 명예, 권력, 야망을 뜻합니다. 목성의 언덕에 점이 생겼다면 자신이 노력해 이루어놓은 명예와 권력에 흠집이 생김을 의미합니다. 또한 타인에게 신용을 잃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소화기와 간장계통의 병에 걸리기 쉬움을 의미하니 폭음이나 폭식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성의 언덕, 직업구라고도 불리우며 가운데 손가락 아래의 살집으로 책임감, 종교, 신앙심을 나타냅니다. 이런 토성구에 점이 있다면 성격이 냉혹하게 변하고 금전관계에 매우 인색해 인간관계가 어려워집니다. 또한 심혈관 계통 및 신경계에 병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태양의 언덕, 약지 아랫부분의 살집으로 유명세, 추진력, 인기, 매력, 재물 정도를 나타냅니다. 태양의 언덕에 점이 나타난다면 허영심과 자만이 가득 찹니다. 자랑이나 잘난 척 등으로 타인에게 미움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심장계 및 신경계에 병이 걸리기 쉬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성의 언덕, 새끼손가락 아랫부분의 살집으로 장사수완, 언변, 사업적 재능을 나타냅니다. 수성의 언덕에 점이 있다면 사업적인 재능에 지장이 생김을 의미합니다. 사교성이 지나쳐 수다스럽고 애정 문제 등에도 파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생식기 계통이 병에 걸리기 쉬움을 나타내기도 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1화성의 언덕. 제1화성의 언덕은 정의감, 용기, 공격성을 나타냅니다. 여기에 점이 있다면 자기 주장이 강해져 독선에 빠져들고 강압적으로 말을 해 주변 사람들과 문제가 생김을 의미합니다. 심장 및 소화기 계통에 병이 걸리기 쉬움을 나타내기도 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2화성의 언덕. 제2화성의 언덕은 지구력, 끈기, 인내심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점이 있다면 쉽게 싫증을 잘 내고 노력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게으르며 유치한 생각과 행동으로 곤란한 경우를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전적인 질병이나 호흡기 계통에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화성평원, 손바닥 중앙을 나타내는 부분으로 끈기, 인내심, 의지력, 자수성가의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점이 있다면 유일하게 손바닥에 있는 점 중에서 좋은 의미의 점입니다. 화성평원의 점은 큰 행운이 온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행운이 찾아오면 놓치지 않고 그 기회를 잡아 큰 재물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본 3대선에 나타난 점의 의미. 생명선 시작지점의 점. 생명선 시작지점에 둥근 점이 있는 사람은 어린 시절 고생과 잔병치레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어린 시절에 많은 고생을 하다 보니 성격이 예민하고 신경질적이며 경계심이 많습니다. 생명선 중앙지점의 점. 생명선 중앙지점에 점이 있다면 중년에 고생을 많이 함을 의미하며 소화기 계통에 병이 생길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생명선 끝지점의 점. 생명선 끝지점의 점은 노후가 불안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육체적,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지능선 시작지점의 점. 지능선 시작지점에 점이 있다면 감정기복이 심함을 의미합니다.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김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가운데 손가락 아래 지능선의 점. 책임감이나 의지력을 나타내는 가운데 손가락 아래의 토성구. 가운데 손가락 아래 지능선 위에 점이 있다면 토성구의 의미 중 지능선과 관련이 있는 의지력에 문제가 생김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손가락 아래 지능선의 점. 유명세, 인기, 매력을 나타내는 약지 아래 태양의 언덕. 네 번째 약지 손가락 아래 지능선의 점은 대인관계에 문제가 나타남을 의미합니다.
감정선 시작 지점의 점. 감정선 시작 지점에 점이 있다면 사랑과 연애를 할 때 즉흥적입니다. 하룻밤 불장난 같은 사랑을 하고 깊게 마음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약지 아래 감정선의 점. 약지 아래 감정선에 점이 있다면 상대방에게 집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관심과 사랑도 적당한 것이 좋습니다. 가운데 손가락 아래 감정선의 점. 가운데 손가락 아래 감정선에 점이 있다면 자제력에 문제가 생김을 의미합니다. 둘째 손가락 아래 감정선의 점. 둘째 손가락 아래 감정선에 점이 있다면 권력욕과 명예욕이 줄어듭니다. 목성의 언덕에 나타나는 의미가 약화되는 것입니다. 마디에 나타나는 점의 의미. 엄지는 리더십, 의지력, 인내력, 결단성을 나타냅니다. 엄지 첫마디. 엄지 첫마디는 금성의 언덕에 해당하며 체력 및 정력을 나타냅니다. 이 부분에 점이 있다면 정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거기에 더해 이성의 유혹에 쉽게 빠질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엄지 둘째 마디. 엄지 둘째 마디에 점이 있다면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유혹들에 쉽게 넘어감을 의미합니다. 엄지 끝마디. 엄지 끝마디는 의지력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엄지 끝마디에 점이 있다면 의지력이 약해짐을 나타냅니다. 또한 융통성이 없다는 말을 많이 듣는 사람들에게도 이 점이 나타납니다. 검지. 검지는 다른 말로 식지라 부르며 지배력, 야심, 향상심, 자존심을 나타냅니다. 검지 첫마디. 검지 첫마디에 점이 있다면 참을성이 없고 배려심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사소한 일에도 화를 잘 내고 질투가 심합니다. 검지 둘째 마디. 검지 둘째 마디에 점이 있다면 결단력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욕심은 많은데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우유부단한 경향을 보입니다. 검지 끝마디. 검지 끝마디에 점이 있다면 지배력, 야심, 향상심, 자존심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 보니 소심해지고 소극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중지. 가운데 손가락인 중지는 경계심, 자아, 사색을 나타냅니다. 중지 첫마디. 중지 첫마디에 점이 있다면 게을러짐을 의미합니다. 거기에 더해 낭비벽까지 있음을 나타냅니다. 중지 둘째 마디. 중지 둘째 마디에 점이 있다면 자신만 생각하며 독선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 보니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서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합니다. 중지 끝마디. 중지 끝마디에 점이 있다면 본인의 잘못을 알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생각 없이 마음대로 행동하고 고집불통인 사람들에게 나타납니다. 약지. 다른 말로 무명지라고 부르며 사교, 미적 감각, 재주, 열정을 나타냅니다.
약지 첫마디. 약지 첫마디에 점이 있다면 열정이 부족함을 의미합니다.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열정적이지 못합니다. 거기에 더해 사랑을 하는 데 있어서도 배려심이 없고 이기적입니다. 약지 둘째 마디. 약지 둘째 마디에 점이 있다면 자신의 끼를 발산하지 못하고 움츠려드는 것을 나타냅니다. 자신감도 떨어집니다. 약지 끝마디. 약지 끝마디에 점이 있다면 자신이 갖고 있던 예술적 재능이 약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소지. 새끼손가락 소지는 사교, 외교, 사업 능력을 나타냅니다. 소지 첫마디. 소지 첫마디에 점이 있다면 경제 개념이 약해져 낭비벽이 생김을 의미합니다. 성적인 문제로 부부 사이에 불화가 생길 수 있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소지 둘째 마디. 소지 둘째 마디에 점이 있다면 사교성이 떨어짐을 의미합니다. 말재주도 부족하며 경제 감각도 떨어짐을 나타냅니다. 소지 끝마디. 소지 끝마디에 점이 있다면 사업적 능력이 떨어짐을 나타냅니다. 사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판단력입니다. 그렇다 보니 소지 끝마디에 점이 있다면 판단력이 떨어져 그에 맞는 대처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거짓말도 늘어납니다. 손등의 점 의미. 손등의 점은 위치와 상관없이 성공을 나타냅니다. 성공을 하면 따라오는 것이 당연히 재물운입니다. 손등에 점이 있는 사람은 다재다능하며 인기와 명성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사교성도 좋아 주위에 사람이 끊이지 않고 일을 할 때 추진력도 있습니다. 또한 부지런하며 정신력이 육체를 지배할 만큼 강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간혹 손등에 점 3개가 삼각형 모양으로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삼각형 모양의 손등점은 재물운이 있음을 의미하는 아주 길한 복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 만한 좋은 점입니다. 손등의 점은 좋은 의미의 복점이니 혹여라도 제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손에 나타난 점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TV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